안녕하세요, 코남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 출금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한 가지 입출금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아실 텐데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흔히들 김프라고 하시죠. 김치 프리미엄이란 한마디로 국내에서 거래되는 가상자산이 외국 시장보다 비싸게 거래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김치 프리미엄이 사십 퍼센트라면 외국에서 천 원인 가상자산이 한국에서는 천사백 원으로 거래된다는 의미이죠. 즉, 입금은 김프가 빠졌을 때, 출금은 김프가 껴있을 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몇 년 전에 비하면 김프가 거의 없는 것이나 다름없지만 암호화폐의 정책과 국내 수요량의 변화에 따라 그 갭은 언제든지 변동이 가능하니 시드가 커지면 커질수록 유용한 팁입니다. 김치 프리미엄에 대해 정확한 개념과 그에 따른 매매법은 나중에 한번 따로 정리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 출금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출금은 입금 순서의 정반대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합니다. 빠르고 쉽게 설명드릴 테니 본인에게 맞는 속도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선물 지갑에 있는 유에스디 텐더를 현물 지갑으로 옮겨주겠습니다. 화면에 Transfer 옮기기 버튼 눌러주고요. 아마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을 텐데 From이 유에스디 Tender M이고 To가 Spot입니다. 아이콘 사용하시거나 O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성공했다는 알림이 뜨고 스팟 현물 지갑으로 가시면 유에스디 텐더가 정상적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럼 이 유에스디 텐더를 다시 코인으로 바꿔서 업비트로 출금을 해줘야지만 원화로 바꿀 수 있겠죠? 자, 이제 코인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저는 수수료가 저렴하고 전송 속도가 빠른 트론을 이용하여 옮겨보겠습니다. 화면에 트론을 찾아 클릭해주시면 이런 정보 화면이 뜨고 하단에 티알엑스 유에스디 텐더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매수창이 이렇게 뜹니다. 매수 버튼 눌러주시고요. 지정가, 시장가 선택하시고 마찬가지로 직접 입력하거나 아이콘을 이용해서 수량을 정해줍니다. Buy 티알엑스 버튼 누르면 매수 신청이 완료됩니다. 매수가 체결되면 이렇게 현물 지갑에 트론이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들어온 트론을 다시 클릭해 주시고 맨 하단에 Withdraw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출금 주소와 출금 수량을 기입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때 업비트로 들어가셔서 맨 하단에 입출금 버튼을 눌러줍니다. 트론을 선택해 주시고 입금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내 트론 입금 주소가 나오는데 그대로 복사해 줍니다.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수량도 선택해 줍니다. 하단에 제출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보안 비밀번호가 설정이 안 되어 있다고 뜹니다. 그럼 Set을 누르고 펀드 보안 비밀번호를 설정해 줍니다. 두 칸 다 동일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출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메일과 번호 인증 그리고 구글 오티피 인증까지 해줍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이러한 확인창이 뜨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한 번 더 보안 인증이 뜨고요. 앞에와 마찬가지로 번호, 이메일, 구글 오티피, 펀드 비밀번호까지 모두 완료해주면 드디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한 이 분 정도 기다리니 업비트에서 트론 입금이 완료됐다는 알림이 왔습니다. 인증 과정이 많지만 그만큼 보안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비트겟 출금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선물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알려주는 남자 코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